뭐야, 내 허락 없이 새 시즌이라니 슈퍼셀 많이 컸네. 간만에 브롤에 돈 좀 써야겠네. 메롱 부럽지? 우리 재민이들은 번들 살 필요가 없어요. 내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사는 거예요. 어차피 이런 건 너네는 안 보니까 빠르게 70까지 찍어줄게요.
Wait till I tell the
와, 신난다. 오, 개꿀.
Time for a field trip.
일단 상자 까기 딱 좋네. 자, 내가 매드 무비 보여준다. 잘 보고 배워라.
How adorbs. Sorry, but you deserve that.
잘 봤나, 재민이들? 지금 한참 부러워할 재민이들을 위해 내가 선심 쓴다. 지금부터 이벤트 할 거니까 잘 듣길 바래. 참여 방법은 이번에도 간단하게 댓글에다가 너네들 브롤 닉네임과 코드를 적고 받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면 끝이야. 가끔 우리 재민이들 중에 내가 이벤트 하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던데 나 소심해서 마음에 담아두는 편이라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할 거야. 당첨자 발표는 커뮤니티에 공지할 거니까 꼭 봐주길 바래. 그럼 이번에도 즐게마길 바이.